안녕하십니까. 사회복지과장 최정숙입니다. 의정활동에 노고가 많으신 유광철 위원장님을 비롯한 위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안성시 장사시설 설치 운영 및 관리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개정 이유는 국민권익위원회의 제도 개선 권고에 따라 국가보훈 대상자 지원 사각지대 개선과 장기기증 제도의 실효성을 제고하고자 안성시 장사시설에 대한 국가보훈 대상자의 사용 기준을 완화하고 장기 기증자에 대한 사용료 감면 규정을 마련하는 한편 상위법에 따른 행정재산의 전대 제한 규정 삭제 및 현행 조례의 미흡한 점을 보완하는 사항입니다. 주요 내용은 안 제6조의 국가유공자 등의 공설 장사시설 사용 예외 규정과 안 제8조의 장기 등 기증자에 대한 사용료 감면 규정을 추가 신설하고 안 제11조 행정재산의 전대 금지 규정을 정비하며 조례 전반의 오기 표기 및 약칭 규정 등 미흡한 점을 보완하였습니다. 관계 법령은 국가유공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과 장기 등 이식에 관한 법률, 공유재산 및 물품관리법에 근거하였으며 사전 예고사항으로 2022년 1월 18일부터 2월 9일까지 입법 예고 결과 제출된 의견은 없습니다. 그 밖에 참고사항으로 국민권익위원회 의결서와 행정재산 관리수탁자 전대금지 관련 자치법규 정비계획을 첨부하였습니다. 다음 4쪽과 5쪽의 개정 조례안은 신구 조문 대비표에서 설명드리고 5쪽 부칙의 제1조 이 조례는 공포한 날부터 시행한다. 제2조 사용료 등의 감면에 대한 적용 예외, 제8조 제3항 제3호의 개정 규정은 이 조례 시행 이후 최초로 사용허가 신청을 하는 장기 등 기증자부터 적용한다로 규정하였습니다. 6쪽 신구조문 대비표입니다. 제1조 목적의 정함을 규정함으로 제2조 다음 각 호와는 다음과로 제4조 제2호의 교육 홍보활동은 건전한 장사문화 정착을 위한 교육 홍보활동으로, 개설활동은 장사문화 개선 활동으로 정비하였습니다. 7쪽입니다. 제6조 2항에 가지고는 두고로 하며 제3항 시장은 제2항에도 불구하고 시의 지역에서 재해 재난 등의 발생에 따른 사망자 또는 행려 사망자 등에 대해서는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 한정하여 공설 장사시설의 사용을 허가할 수 있다는 시장은 제2항에도 불구하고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공설장사시설의 사용을 허가할 수 있다. 1. 시에서 발생한 재해재난 사망자 및 행려 사망자 등에 대해 시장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 2. 국가유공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제4조에 따른 국가유공자 등이 사망일 현재 시에 주민등록을 둔 경우로 개정하였습니다. 8쪽입니다. 제8조 제3항 2호에 국가유공자 및 국가유공자 본인 및을 국가유공자 및 그로 하고 제3호 장기 등 이식에 관한 법률 제4조 제2호에 따른 장기 등 기증자 전액을 추가 신설하였습니다. 9쪽 제8조 4항에 같은 항 제5호를 제3항 제6호로 제10조 1항 비영리법인은 비영리법인 이하 수탁자로 한다로 제11조 제5호 양도 또는 전대하거나 담보로 제공할 수 없다는 위탁시설의 운영을 양도할 수 없다로 전대 제한 규정을 삭제하였습니다. 다음 11쪽부터 18쪽까지 관계법령 발췌서와 19쪽부터 30쪽까지의 그 밖의 참고사항인 국민권익위원회 권고사항 및 행정재산 전대금지 관련 자치법규 정비계획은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네, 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 보고는 기 배부된 검토 보고서로 대신하겠습니다. 배석하신 팀장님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으신 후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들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하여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없으십니까? 네, 의견이 없으시면 바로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1항 안성시 장사시설 설치, 운영 및 관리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네, 이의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최정숙 복지과장님 이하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